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2월 16일 수요일입니다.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을 밝게 비춰줄 저 태양이 동쪽 하늘에 아름답게 힘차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저 태양의 강력한 에너지로 몽땅 잡아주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출근 시간이 되어서 차량들이 분주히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 영상에 잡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발목을 잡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국민들을 괴롭게 하고 해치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속히 대한민국과 세계 각처에서 사라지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백해무익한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백신이 개발되어 미국, 영국, 캐나다 등 많은 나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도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주사를 맞을 수 있도록 정부에서 서둘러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국민 경제를 무너뜨리고 온 국민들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어 생활의 불편함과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엄청난 그 피해야말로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한민국과 세계 모든 나라에서 사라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2020년 12월 16일 아침 붉게 아름답게 떠오르는 태양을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천에서 황선기였습니다.